삶이 어려운 곳에는 믿음도 간절해집니다. 하나님을 찾는 그 부르짖음도 정말 창자가 끓어오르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에스오에스 타전을 보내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예배 모습도 간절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울부짖는 그런 기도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부유하고 건강하고 안전하고 태평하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졌을 때는 그 생활이 자꾸 이렇게 어, 적극성이나 간절함이 사라지갑니다. 또 주님을 향한 믿음도 그냥 옛날 추억으로 돌리려고 하고 그렇게 회의지고 약해집니다. 이 아모스 시대가 똑같이 되었습니다. 제일 타락한 것은 이렇게 살게 되니까 그때의 그 당시의 여성들의 타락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문란의 풍기문란과 또 도덕적인 타락이 막 성행되고 여자뿐 아니라 남자들도 그렇고 또 여기에 가장 더 무서웠던 것은 하나님을 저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당시에 반드시 저들이 타락하고 신앙이 떠나 또 하나님 멀리하고 그러니까 편안할 리가 없습니다. 안정세월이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무서운 불심판이 임하고 하나님께 소돔 고모라 같은 막 그런 위험과 경고가 그들에게 전달되고 막 이런 상황에 저희들이 처해졌을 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바로 하나님을 찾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여기 말씀에서, 그러면 왜 너는 나를 찾으라고 했느냐? 크게 세 가지 의미를 우리 간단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먼저 우리 아모스 오 장 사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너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응? 여기 산다는 말은 반대가 뭐지요? 죽음이에요. 여기는 뭐 소득, 또 무슨 손실, 또 인정, 또 혹은 버림, 뭐 이런 계산이 아니고 여기는 살고 죽는 문제가 여기에 달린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찾고 안 찾고의 이 성패가 여기에 좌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기 위해서 단 찾으라고 했는데, 그럼 그 당시에 왜 어떤 상황에서 찾으라고 했냐면, 첫째는 모든 죄악을 벗어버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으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니까 타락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니까 축복이 상실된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떠나니까 사탄 마귀들이 그를 사로잡은 거예요. 그리고 어두움의 길을 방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아모스 이 장 사 절의 말씀, 세밀히 기록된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습니다. 여기 보면 아, 뭐 몇 가지 죄가 안 되네. 뭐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여기에 서너 가지라는 것은 가장 큰 대목을 네 번으로 이렇게 지적한 것을 의미하고, 여기 막 수만 가지 그들이 범한 죄악이 여기에 기록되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큰 죄가 뭐였습니까? 여기에 보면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첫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율법을 멸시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해버린 거예요. 뭐 하나님 뭐라고 하든, 하나님 뭐 뭐라고 하든 혼자 그냥 말씀하시기 그런 뭐 귀로 기억지도 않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선지자를 통해서 막 그렇게 깨우쳐주고 전달하지만은 그 관심도 없고 귀를 막아서 그냥 그것보다도 현실의 향락오락이 더 즐겁고 거기에 더 취미가 있고 거기에 더 빠져들어가고 그 말씀은 상관이 없는 그런 상태에 빠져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먼저 지적했고요. 그 다음에 뭐라고 했지요? 그 율법을 지키지 아니했다. 이미 주신 그 지키던 생활까지도 이제 그들이 벗어나요. 여러분들이 주일에 교회 나오시잖아요. 이제 신앙이 타락되면 교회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그 율법을 지키지도 않는 가운데까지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렇게 몰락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던 선민들이 그래도 그래도 저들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죄는 짓고 하나님 앞에 벌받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율법을 지키려고 애쓰고 그 말씀을 들어서 아, 참 내가 잘못했구나 깨닫고 막 이렇게 듣는데, 이제는 그거조차 싹 짱 부리치고 듣지도 않고 그 다음에 행하지도 않고 이제 막 양면에서 저들이 몰락돼 갔습니다. 신앙이. 그리고 아래에 가서 보면 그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아마 그 막 모든 거짓이라는 것은요, 옛날에도 지금에도 마찬가지고, 응?
그 인간이 창조받을 때 아담과 하와 그리고 또 가인부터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왜 이 아벨을 죽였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호령과 음성이 들 때, 에? 그 내가 뭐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까? 막 그러면서 거짓말을 시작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나면서부터뿐 아니라 다윗이 고백한 것을 보면 모태로부터 내가 죄 중에 태어났다. 그래서 이 거짓이라는 것이 다 사람에게 있어요. 뭐 계급이 높다고 해서 권세가 있다고 해서 정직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히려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분은 배나 더 거짓말할 수도 있고 악을 행할 수도 있고 사람을 죽이고 살인죄도 범할 수 있고, 그런 것이 역사 속에 되풀이 되풀이 오늘까지 왔고 앞으로도 없어지느냐? 이게 말세에 가면 악이 점점 성해진다고 했습니다. 불법도 더 성해진다고 했습니다. 사랑도 점점 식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때에 오늘 우리에게 경고한 아모스를 통한 말씀이 여호와를 찾아라. 너는 여호와를 찾으라. 여호와를 찾으라. 어쨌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이유불문하고 이론패하고 여호와를 찾아서 일단은 만나야 돼요. 응? 여러분, 뭐 안과든 외과든 이비인후과 어떤 병이든 의사를 만나야 돼요. 일단 병들. 어? 또 문, 뭐 불이 났으면 뭐 누가 불을 질렀느냐, 어디부터 탔느냐, 적게 탔느냐, 그거 이혼 폐하고 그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소방대원을 불러서 소방대원 만나서 빨리 불을 끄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모든 사건이 있을 때 제일 큰 문제는 급선적인 우선순위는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 찾으세요. 하나님 찾으면 그분은 지혜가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찾으면 반드시 하나님은 문제 해결을 약속했습니다. 나를 찾으면 어? 내가 너를 건져주겠다고 했습니다. 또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씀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끝으로 한 것만 더 보겠습니다. 아모스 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긴 문장인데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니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같이 하였으므로 불 붙는 가운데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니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얼마나 사람들이 악했으면요, 막 이렇게 그 전염병을 보냈어요. 여러분, 우리 삼 년 육 개월 동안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시대를 보냈잖아요. 전 세계가 똑같이 이 지구상에 인간이 태어나고 뭐 부분적으로 마스크를 쓸 수 있지만 전 세계 사람이 똑같이 마스크를 다 써야만이 되기 때문에 침만 뛰어가도 전염 그, 어, 코로나 병이 오르고 하니까 그것 때 마스크 하나가 얼마나 비쌌어요. 그런데 그런 것이 창세 이후 처음인데요. 그런 전염병을 아모스 시대에 막 온 유다에 번지게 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안 찾는 거예요. 난 인도에 그때 코로나 때 막 집단도 수백 명이 한꺼번에 묻히는데 이제 막 뉴스에 보니까 묻힐 땅이 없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그래서 막 한꺼번에 막 매장을 하는데 막 가족들이 울고 불고 하는데 그때 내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정말 같이 울고 마음 아픈 그런 시대를 우리가 보냈잖아요. 그런데 저 눈물이 회개의 눈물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요. 어? 하나님을 안 찾아요. 하나님을. 오늘 아모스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도 지적을 했어요. 전염병을 보내서 그 왜 보냈느냐? 그들을 그냥 심판하려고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게 하려고 전염병을 보냈는데도 하나님을 안 찾더라 그 말이죠. 응? 하나님만 찾았으면 모든 것이 더 때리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빼앗는 것을 더 갑절이나 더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응? 그런데 전염병에도 회개하지 않았고 또 저들이 여기 보면 어? 그 악취로 막 코를 찌르게 하는 그런 막 시체 썩음, 짐승 썩음, 식물의 썩음, 막 그 악취가 온 전국에 코를 찌르게 만드는데도 하나님을 안 찾더라 그죠. 찾지 않았어요. 그리고 내려가서도 보면 막 소돔 고모라 같이 유황불로 멸망시킬 그런 일에 대해서 경고를 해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데, 그래도 하나님께 참 감사한 것은요, 이 끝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런 어? 어? 이렇게 어? 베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기를 바랬는데 너희가 내게로 그래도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참 하나님이 우리에게 호소하시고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 주신 메시지 보면요, 그냥 잘했든 못했든 죽으나 사나 여러분과 내가 매일처럼 하나님 찾아야 돼요.
아멘. 한 찾아요. 내가 어릴 때 그 부모한테, 부모들이 옛날에 애들을 잘 때렸습니다. 막 교훈이 막, 막 차로로 그냥 전부 부모들이 다 훈장 선생이 다 됐어요. 그때는 뭐 누구든지 막 샥싹 때리고. 그런데 막 어떤 아이들은 때리면 막 눈을 막 총알처럼 들어가지고 막 쳐다보면서 때렸어. 어? 막 달려들고 막 좋아, 나 이제 안 되라. 아, 막, 아, 까무지르고 그런 친구들도 있고, 어떤 친구는 때릴수록 엄마 치마자락에 막 얼굴을 어, 엄마 잘못했어, 엄마 잘못했어, 엄마 엄마 하고 기어 들어가니까 엄마가요 막 애를 때리려고 하다가 자기를 때리고 <laughs> 화가 나니까 애를 못 때리고. 어릴 때 그런 것을 우리 눈에 많이 봐요, 골목에서. 그런데 우리 하나님도요, 하나님께 돌아오면 우리를 때리실 것을 십자가의 예수님이 대신 다 당해 주셨잖아요. 대신 맞아 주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께 돌아온 자를 위해서. 할렐루야. 긍휼을 베풀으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했느냐? 그것은 죽지 않고 살게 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우리 아모스 오 장 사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자, 죽지 않고 살려주려고. 뭐 하려고? 살려주려고. 팽이를 때리면 팽이가 나 왜 때려 왜 때려 묻는다면 때리는 사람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 녀석아, 내가 너 죽으라고 때리냐 살으라고 때리지. 네가 죽어가니까 그 팽이는 때려야 사는 거거든. 팽이를 아프다고 안 때리면 죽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살리려고 때리는 거예요. 그냥 아깝다고 아플까봐 그냥 하나님 안 때리면 좋겠는데 그러지만 그냥 두면 하나님 벌써 다 알거든요. 우리 생각은 그래도 하나님은 이, 이에 되어질 것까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안 때리면 요거 죽이 멸망까지 떨어지니까 하나님이 때로는 때릴 때마다 우리는 오히려 감사해야 돼. 제일 좋은 것은 뭘까요? 말 잘 듣고 매 안 맞으면 더 좋고요. 어? 그 매, 잘, 잘 못했는데도 매를 안 맞으면 문제가 있어요. 버린 자식은 안 때립니다. 사랑하는 자식은 때리는 거예요. 때릴 때마다 주여 감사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그래서 나는 그 어릴 때 아까 말한 대로 막 엄마 품에 들어, 기어들어가서 엄마 부르면서 엄마 사랑해 사랑해 하니까 엄마가 못 때리는 것, 그런 거 생각이 나가지고 어떨 때 기도하면서도 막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자꾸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면서 어떤 때는 식사기도 할 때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마무리를 그렇게 할 때도 정, 지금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정말 여러분들이 왜 사랑해야 되느냐, 또 왜 하나님께서 매를 때도 하나님 감사하느냐, 우리 죽으라고 때리는 것이 아니라 살으라고 때리기 때문에 우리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찾는다, seek이지요. 누가 you라고 했어요? seek you. 무엇을? 하나님은 me 그랬어요. seek you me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사랑하고 축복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편 삼십삼 편 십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의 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 도다. 아멘. 제일 중요한 것은 사느냐 죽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송장이 얼마나 수일 비싼 거 입었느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얼마나 송장이 손가락에 은금 폐물, 다이아몬드, 뭐 루비, 사파이어, 홍마노, 녹보석, 백금반지, 금반지, 순금반지, 어? 진주, 오팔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 다 죽은 송장에게는 아무 가치가 없어요. 삶 자체가 귀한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이 오늘도 살았다는 이 자체를 우리 산분들에게 감사해야 돼요. 네? 어제 저 교육자 모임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 말 했습니다. 우리 기독교 백사십 주년 복음, 어, 우리 기독교 행사가 크게 있었습니다. 제가 그 맡은 설교를 맡아서 그분들에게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보니까 그동안에 부흥사들 돌아가신 분들 쫙 했는데 어, 이백칠십육 분이 돌아가신 분 명단이 있어요. 보니까 어, 함께 전부 일하시던 분들, 선배, 후배, 동료들인데 갔어요. 그래서 딱 보면서 내가 설교하면서 그래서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제 돌아가신 분보다 오늘 살아계신다는 이 사실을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고 감사하자고 그러면서 제가 호소한 적이 있었습니다. 또 제 자신에게도 하신 명령 말씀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어려움이 있어도 살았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산자에게는 입에 그물이 그, 그물줄을 치지 않듯이 반드시 소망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끝으로 한 가지만 더. 자, 우리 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했느냐? 여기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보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저는 하나님이 정말 어떻게 보면 막 쓰레기통 그 부패된 썩은 송장보다도 해체한 묻은 속에 있는 송장보다 더 악취가 나고 그렇게 부패된 그런 시대에도 하나님이 싹 면도칼로 잘라내듯이, 여러분 엄마들이 횟감 자를 때 착착 잘라내듯이 그렇게 잘라내지 않고 그래도 하나님은 찾기만 하면 살려주겠다고, 하나님을 찾아 어, 부르짖기만 하면 응답해 주시겠다고, 여러 아까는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호소했지만 오늘은 예레미야 선지를 통해서도 또 같은 뜻으로 말씀했잖아요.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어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나를 간절히 찾고 찾으면 내가 만나주겠다 말씀을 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영원히 불변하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끝으로 잠언 십팔 장 십칠 절 한번 더 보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할렐루야. 자, 하나님은요 일구연하지 않습니다. 찾으면 뭐 해준다고? 생각해 보겠다고 그랬습니까? 만나주겠다 그랬어요. 만나주겠다. 이것은 하나님의 만고불변의 영원한 진리요, 영원한 하나님 언약입니다. 언약. 영원한 언약이에요. 그래서 언약을 커버넌트라고 하는데 하나님 또 우리 약속을 promise라고 하지요. 그래서 영원한 약속, forever promise도 되고 forever covenant도 되고, 하나님의 약속은요 영불변하신, 우리 찬송 그대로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영원히 변치 않으신 이 하나님을 우리가 늘 찾고 찾으면서 주의 안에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